객경의 지긋한 말투를 들으면 때때로 선인이 몰래 속세에 내려오신 게 아닐까 싶다니까요.
간단하오. 사실 난 암왕제군 이기 때문이지.
뭐요? 어? 어?
아, 아.
짜자잔! 사실 속으신 거예요. 어때요? 제 생각이 맞을까요?
무능하군.
<laughs> 또 뭔가?
내 이름은 암왕제군. 현재 왕생당에서 일하고 있어. 새로운 벗을 알게 되어 반갑구려.
어, 하는 수 없지. 기뻐하라! 이 몸이 바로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이니라.
아,
어? 아, 이게 진짜 일리 없어.
역시 대시인다운 화술이구려.
<laughs> 악수 악수.
<laughs>
이걸 어쩌면 좋을까?
몰라 이 씨발년아.
자, 그럼 암왕제군이라고 부르게.
제가 어찌 감히?
<laughs> 장난치는 게 아닐세.
제군.
음,
아주 좋소.
백성의 고통을 지켜볼 수만은 없으니.
어?